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석 공부방 시간입니다. 2021년 상반기 동안 여러분과 함께한 다석 공부방은 많은 호응을 받아서 이제 책으로 나왔습니다. 다석 선생님의 호에 걸맞게 저녁의 참사람이라는 책으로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집필자인 아주경제 이상국 논설실장님은 이 책을 다석 평전으로 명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다석 선생님을 기리는 수많은 책들이 나온 것들이 있지만 이처럼 평전으로 나온 것은 최초라고 자부심을 갖습니다. 종교나 철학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도 쉽고 간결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된 책이기 때문에, 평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을 바라겠습니다. 이제 다석 공부방 시즌2를 시작합니다. 시즌2에서는 박영호 다석사상연구회의 제자이신 그리고 연구회의 총무이신 김성원 선생님께서 다석의 일생과 다석의 사상을 주제로 오도송, 즉 깨달음의 시를 여러분들에게 강의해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깨달음의 시간, 그리고 대한민국 근현대의 영적 스승으로 불리는 다석 선생님의 오도송을 통해서 함께 사상과 철학의 길을 떠나보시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다석 선생님은 2008년 동양에서 최초로 서울에서 열린 세계 철학자 대회에서 전 세계 수많은 쟁쟁한 철학자들로부터 한국의 유일무이한 한국 사상가이자 종교가로 인증을 받은 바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K-spirituality, 즉 K영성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서양과 중국의 철학을 공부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5000년, 9000년 단군 이래로 내려온 대한민국의 혼과 DNA가 있는 한국 사상을 다석 선생님의 오도송을 통해 함께 공부하시죠. 여러분, 다석 공부방 시즌2 길을 떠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참이란 이 세상에 없다고 한다. 그럼 보이지 않는 참을 어디에서 찾는 것인가? 육조 혜능 선사가 보이지 않는 참을 찾는 실마리를 던져주고 있다. 일체는 참됨 진이 있지 않으니 참됨 진을 찾으려 하지 마라.
참됨을 보았다고 말한다면 그렇게 본 것은 참됨이 아니라네. 만약 능히 스스로 참됨이 있다면 거짓을 떠난 것이 곧 마음의 참됨이라. 자기 마음이 거짓을 떠나지 않으면 참됨이 없으니 어느 곳에 참됨이 있으리. 육조단경. 어느 날 함께 공부하는 서해명 도반이 이런 깨달음의 글을 보내왔다. 조건문. 가정이 거짓이면 결론은 뭐라 하든 참이다. 내 생각이 거짓일 때 이를 바탕으로 일어나는 모든 생각은 참이다. 모든 것이 참이어서 혼란과 괴로움을 일으킨다. 에고의 속임수에 넘어가 거짓인 가정에서 오는 혼란은 믿음의 성을 쌓고 확신의 신념이 된다. 문제는 가정에 있다. 생각이 일어날 때 그 생각이 거짓임을 알아차리는 것, 참을 보는 전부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마음에서 떠오르는 생각을 거짓이라 생각하며 살까? 오직 자신의 생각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타인과의 의견 대립으로 화를 내면서 살아간다. 도인의 경지에 가까워야 자기 생각이 틀릴 수 있다고 생각할 뿐이다. 제나의 내가 참이 아니기 때문에 나에게서 나오는 생각은 참이 될 수 없다. 참이 되기 위해서는 나는 철저히 부정되어져야 한다. 이것이 참을 찾는 첫 번째 비법이다. 왜 사람들은 영혼을 풍요롭게 해주는 참 사상 등에 소홀하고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쫓는 일에 열을 올릴까? 남에게 인정받고 남보다 물질적인 면에서 우월하다는 평가를 받기 좋아하고 외적인 성공을 선호하는 사회적인 관습 때문이다. 그러나 내면의 평온함과 풍요로움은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고귀한 가치다. 물질적 만족이 영혼을 만족시킬까? 유물론자가 영성이 풍성할까? 잠시 사는 동안 생활의 편리함과 즐거움은 줄 수 있을지언정 대대로 후손들에게 이어질 수 있겠는가? 물질과 돈은 그 생명이 유한하다. 그러나 참을 찾는 정신의 세계는 길고도 무한하다. 그러므로 우리가 추구하고 소망해야 할 일은 우리의 마음속에 속에 있는 참과 얼을 찾아서 세상의 빛이 되는 것이다. 자본주의자들보다 훨씬 빛나는 세계적인 성인들을 보아라. 모두들 대대로 후손들에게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고 있지 않는가. 사람들은 왜 영원한 롤모델을 닮지 않고 외도를 하려 하는가? 지식이 모자라 무지한 것이 아니라 삶의 본질을 모름이 무지함이다. 깨어나라. 이러한 무지로부터 그리고 우리의 근원으로 돌아가라. 참나를 모르고는 인생은 한낱 꿈일 뿐이다. 인생은 숨은 나를 찾는 숨은 그림 찾기 게임이다. 오늘도 구하고 찾고 두드린다. 공자는 중용을 통해 이런 말을 남겼다. 적연이 일망, 아면이 일장. 뚜렷하게 있는 것은 나날이 망해버리고 캄캄하고 암담한 것은 나날이 빛난다. 이 말씀은 처음에 들으면 이상하게 들린다. 뚜렷하게 있는데 왜 망하며 암담한 것이 어떻게 빛난다는 말인가? 우리가 무엇이 잘 된다고 하면 너도 나도 그것을 한다. 가령 치킨집이 잘 된다고 하면 너도 나도 치킨집을 차리고, 부동산이 오른다면 너도 나도 부동산 투자를 한다. 분명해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덤벼들지만 처음과는 달리 시간이 흐를수록 악화되어 망하게 된다. 보이는 현상에만 매몰되면 그야말로 적연이 일망이 된다. 그러나 다석 사상은 처음에는 어렵고 힘들지만 계속해서 배워 익혀나가면 조금씩 밝아지고 새로워지며 하늘의 영감을 받아 빛나게 된다. 다석 사상이 바로 아면이 일장이다. 다석 사상을 공부한 지 20년이 되었지만 쉼없이 공부해 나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더불어 다석 사상으로부터 얻은 가장 큰 보람은 불분명했던 삶에 대한 목표가 뚜렷해졌다는 점과 참에 대한 분명하고 확고한 가치관의 확립이다. 이제는 세상적인 욕망을 위하여 내 자신의 시간을 빼앗길 수 없다. 참을 찾는 데 있어서도 생심하면 안 되듯이 선행을 하는 데 있어서도 생심하면 안 된다. 생심이란 욕망의 표출이다. 에고의 욕심으로는 아무리 좋은 선이요 참을 찾는다고 해도 그것은 자기를 나타내고자 하는 욕망일 뿐 진심이 아니기 때문에 인정을 받을 수 없다. 그럼 참과 선은 어떻게 행해야 하는가? 신념이 없으면 어떤 것도 할 수 없다. 신념은 생심과 완전히 다르다. 참을 찾거나 선을 행할 때, 그리고 사상을 공부할 때는 반드시 투철한 신념과 노력이 있어야 한다. 사람의 몸은 비록 30대까지 자라고는 노쇠하기 시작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80대까지 자라기 때문에 반드시 관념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영구한 사상을 갖기 위해서는 관념보다는 강한 신념이 있어야 한다. 정의나 진리를 이룩하겠다는 강한 신념이 우리의 생활에 있어야 한다. 그런데 지금은 불신념의 시대인 것 같아. 다석 어록. 한국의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는 요즘 한글 배우기와 한국 예능 프로그램에 대한 열기가 뜨겁다. 단지 영화, 예능뿐만이 아니라 서양의 종교계, 사상계, 철학계까지 확산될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 세계의 문화를 선도하며 그 중심에 서서 이끌고 있는 한류 문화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방탄소년단의 노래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 울려 퍼지고 있다. 방탄소년단이 부른 한국어 노래 Life Goes On이 미국 빌보드 62년 사상 처음으로 정상에 올랐다. 지금은 BTS가 없는 빌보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다. 다이너마이트, Butter, Permission to Dance 등이 연이어 정상을 달리고 있다.
21세기 최고의 팝 아이콘이 되었다. 영어 노래가 아닌 한국어 노래를 세계의 젊은이들이 따라 부르며 환호하는 모습을 볼 때 가슴이 뭉클했다. 세계의 젊은이들이 한국 노래에 공감하기 때문에 스스로 한국어를 배워 따라 부르는 것이다. 문화관광부가 전 세계에 500개의 한국어 세종학당을 세우기로 계획하고 있고, 교육부는 한국어 교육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2021년도에 43개국 1800개 교회 한국어반을 개설하겠다는 목표를 세웠다. 정말 듣던 중 반가운 소리가 아닐 수 없다. 한국 영화 기생충 패러사이트는 자본주의 사회가 낳은 빈부격차를 소재로 한 영화다. 한국의 소시민적인 사회를 배경으로 한 한국인의 가족사의 이야기를 다루었다. 이 영화가 세계인의 주목을 받고 2020년 아카데미상 6개 부분 후보에 올라 최고의 상인 작품상과 감독상, 각본상, 국제영화상 등 4개의 상을 받았다. 한국 영화가 유럽과 미국을 동시에 석권하며 세계의 영화로 우뚝 서게 되었다. 이에 세계 각종 언론들은 한결같이 이것은 세계의 승리라고 평가하기도 했다. 기생충은 한국 영화 100년사에 기념비적인 금자탑을 세웠다. 여기에는 23년간 한국에 살면서 한글 번역에 이바지했던 번역가 달시 파켓 선생의 역할이 크게 작용했다. 봉준호 감독은 가장 한국적인 것들로 가득 차서 오히려 가장 넓게 전 세계를 매료시킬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소감을 말했다. 이제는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 되었다니 자긍심이 느껴진다. 이미 우리에게는 순 우리말로 된 다석 사상이라는 전무후무한 영성 콘텐츠를 갖고 있다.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이란 말이 있다. 다석 사상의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내용은 세계의 종교계, 사상계, 철학계에 깜짝 놀랄 영성과 감동을 선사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머지않아 다석 사상이 서구 사회에 알려지기 시작하면 세계적인 석학들과 지식인들이 물밀듯이 모여들 것이다.
왜냐하면 다석 사상은 동서양의 사상을 하나로 꿰어놓은 세계적인 사상이기 때문이다. 박영호는 외국인들이 한국어를 배워서 BTS의 노래를 따라하고 기생충의 한글 자막을 자연스러운 영어로 번역한 것처럼 다석 사상을 공부하여 전파해야 다석 사상이 세계에 크게 알려질 거라고 말한다.